안녕하세요. 책책책! 오늘 소개드릴 책은 골든아워, 이국종 교수님의 책이고 흐름출판에서 나온 책입니다. 서점에서 이 책 보신 분들 많으시죠? 어, 이 책을 저도 한번 꼭 읽어봐야지 읽어봐야지 마음만 먹었는데 요번에 한번 읽게 돼서 읽고 나니까 정말 너무 많은 감동을 받고 뭔가 느낀 점이 많아서 여러분들과 좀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은 것이 어, 제 자신의 인생과 목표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국종 교수님은 최근에 방송에도 제법 얼굴을 비추시는 편이기 때문에 이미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중증 외상 분야 외과 전문의이자 외상치료 권위자로 이국종 교수님은 아주대학교 의대를 졸업하시고 현재까지는 국제 표준에 맞는 중증 외상 의료 시스템을 우리나라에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진심으로 정말 훌륭한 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훌륭하다는 말로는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입니다. 분명한 건 이분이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의대를 가는 목적이 뭔가요? 뭔가 히포크라테스 선서의 뜻을 받들어서 인류 봉사를 위해서 의사가 되겠다, 이런 분들은 아마 적을 거예요. 공부를 아주 잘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의대고, 의사가 되기까지도 어렵지만 힘든 이 의사의 과정을 잘 통과한다면 어느 정도의 보장된 성공과 명예가 삶에서 이렇게 따라오기 마련이라 이것이 아마도 대부분 의대를 가는 목적일 겁니다. 이국종 교수님은 뭔가 편하고 넉넉한 의사의 삶을 포기하신 것도 놀랍지만 정말 생과 사의 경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가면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분이 쓴 이 책을 읽고 있으면 외과 의사로서 완벽한 성격, 그리고 단호함이 묻어나는 이런 문장과 어떤 단어들, 단호함이 느껴지는 단어들로 인해서, 그리고 생과 사의 경계에서 뭔가 치열하게 인생을 살아내는, 아니 이국종 교수님 자신을 소진하면서까지 버텨내는 그 모습에 과연 나는, 내가 살고 있는 내 인생은 내가 과연 제대로 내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 그런 걸 반문하게 됩니다. 반추하게 된다고 하죠. 남과 비교하고 뭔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자가 되기를 바라고 더 높은 지위의 명예를 얻길 바라고 하는 그런 일반적인 모습들, 물론 이런 모습이 잘못된 것은 절대 아니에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다만 일반인으로서 이런 쫓는 이런 대부분의 욕망에서 초월해서 자신을 뭔가 희생해가면서 환자를 돌보고 살리고 환자의 죽음 앞에서 먹먹해지는 이국종 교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서 내가 사는 이 삶은 상대적으로 편하고 어찌 보면 나 자신의 명, 어떤 그런 영달, 그런 것들만을 위한 것이라 조금은 부끄러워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많이 느꼈던 세 가지 포인트, Readers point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분투하는 이런 사람들의 경무에 감동하면서 대한민국의 현실에 좀 분노하실 겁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중증 외상센터의 많은 관계자들이 정신없이 들고 뛰고 하지만 주변의 시선은 차가운 경우가 많습니다. 재정적, 돈, 돈과 관련된 이런 문제로 지원이 어렵다든지 헬기가 뜨는 소리가 막 돌아다가는 그 소리가 시끄럽다고 민원이 끊이지가 않고 누군 죽어나가는데 말이죠. 국제표준의 의료체계를 세우고 싶지만 그것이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길임을 교수님께서 확신하지만 뭔가 이런 기득권 세력의 냉담함 그리고 재정적인 반대로 이것이 절대 쉽지 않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교수님의 뜻이 아무리 좋고 훌륭하더라도 외부 타인들의 마음은 그 뜻과는 반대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시 말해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그러한 대한민국의 부끄러운 민낯을 이 책을 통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죽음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아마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은 생과 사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많은 급박한 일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외상센터의 의사와 간호사분들은 중상을 입은 환자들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만큼 살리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죽는 환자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죽음과 가까이 있다고 비교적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긴급 출동을 주로 헬기를 타고 하게 되는데 헬기로 이동하는 것이 안전한 것이 절대 아닌데다가 특수한 상황이 벌어지면 언제든 사고가 벌어질 수 있고 이것은 곧 내가 죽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상센터의 이런 의사와 간호사들보다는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들이 더 편하게 지낸다고 볼 수 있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과연 죽음과 멀리 떨어져 있을까요? 꼭 그렇지도 않을 겁니다. 사람 일은 알 수가 없어서 누가 언제 어떤 방식으로 죽음을 맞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삶이 아름다운 건 죽음이라는 끝이 있기 때문이라 누군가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죽음, 죽음이라는 두 글자를 떠올려 볼 적에 과연 내 자신도 언젠가 죽는 날이 올 텐데 그때까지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게 될 겁니다. 세 번째, 인생은 곧 사람들과의 만남이자 타인의 인생을 기억해 주는 것임을 이 책을 통해 생각을 해보게 되실 겁니다. 이 책의 부록에는 인물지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책에서 이국종 교수님이 언급하는 많은 사람들은 교수님이 full name, 그러니까 성과 이름을 모두 기억하여 부르고 있어요.
이건 교수님의 성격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인물지를 보시면 각 인물들마다의 일생이 간단한 일대기 형태로 이렇게 적혀있기 때문에 이국종 교수님께서 주변 인물들을 뭔가 이렇게 허투루 대하시거나 이렇게 생각하신 적이 없고, 늘 의미 있는 만남, 의미 있는 인생으로 내 인생이 소중한 만큼 타인의 인생도 소중하셨구나, 존중하셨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책은 현재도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고 꽤 오랜 시간 베스트에 머물러 있는 책입니다. 분명히 읽어보시면 왜 이 책이 한국 사회의 이슈가 되었고 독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주었는지 어, 그걸 바로 아시게 될 겁니다. 또한 이국종 교수님께서 세바시에 출연하셔가지고 세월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신 부분이 있는데 그 영상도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한 줄 평입니다. 골든아워 육십 분의 생사가 달린 목숨을 살리기 위한 누군가의 노력, 희생, 그리고 그 이야기를 읽으며 생각하게 되는 내 인생에 대한 의미와 죽음에 대한 고찰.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빠!